지금 벤츠 차량 다 마무리돼서 시운전 또 같이 갈 건데, 점장님 잘 됐습니까?
예, 잘 됐습니다.
창원 안 내려가 계시고 크락션 점장님은 혼자 계세요?
예, 예. 창원점 지키고 있고 저는 본사에 이제 수입차들하고 그런 거 시공하러 좀 올라왔습니다.
네. 네, 기술 전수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. 차주분이랑 시운전 또 해서 수입차 이번 이벤트 때 굉장히 많이 입고가 되고 있는데 피드백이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시죠? 물론 불만족한 부분들이나 여러가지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차들마다 그 다음에 차주들마다 다 다른데 으르렁터보 제품은 하나잖아요. 그래서 장착을 했을 때 얼만큼 어떤 부분에 있어서 효과가 있는지 간단하게 또 차주분이랑 시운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차량.
벤츠 이게 뭐냐? C 아, 나는 이게 벤츠 그냥 1, 2, 3 이렇게 만들면 안 돼?
<laughs>
어?
자, 오늘의 마지막 차량 시운전 화성에서보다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.
포항에서 오신 분이야. 포항에서.
포항에서 오셨어요? 포항에서 오신 선생님 시운전 해서 어떻게 차량 바뀌었는지 또 뭐가 좀 좋아졌는지 차들마다 또 다르겠죠? 네, 진행해 볼게요. 네, 진행하겠습니다. 앞쪽으로 나가셔서 우회전 직진하시면 됩니다.
예.
어떤 부분이 좀 불만족스러우셔서 장착을 하신 거세요?
킥다운 할 때 마지막에 지금 쓰잖아요.
네. 네.
차는 서는데 미션이 마지막 한 템포 정도 늦게 딱 떨어져요.
네. 저는 주행 한번 좀 더 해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
예.
포항에 계시면은 뭐 창원직영점이나 영천 이쪽도 좀 가깝지 않으셨어요?
예, 경주는 수입차 안 된다.
근데 이제 본사에서 지금 수입차를 오늘만, 그죠?
예, 사장님 직접 하신다니까.
오늘만 7대, 6대째라서 또 내려가시려면 한참 걸리시겠네요.
예, 서울에 볼 일이 있어.
아, 그러셨구나.
그래서
초반 스타트는 좀 어떠셨어요? 엑셀에 발을 딱 올렸을 때 바로 이제 갔는지 아니면 0.5초 있다 갔는지.
더 밟아가지고. 예.
아, 더 꼭 밟아야. 네. 그런 것도 좀 같이 한번 볼게요.
예.
영상은 좀 많이 보셨어요, 이전에?
계속 봤죠.
아,
예. 봤으니까 올라왔겠죠.
영상 이제 보시다가 저게 진짜 될까 하는 생각도 좀 하셨겠어요.
아무래도 다 똑같은 마음 아닐까요? 그죠? 비슷한 마음이기 때문에 과연 저럴까 이런 것도 있고. 그리고 사람들이 뭐 한두 대도 아니고,
네, 맞습니다. 지금 느끼시려고 좀 천천히 밟고 계신 거죠?
예.
좋습니다. 쭉 지나서 큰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면 됩니다.
예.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네, 조금 더 운행 한번 해볼게요. 드라이브로 주행을 하다가 엑셀을 딱 놓으면 뒤에서 많이 당겼나요?
조금 당겼어요, 살짝.
예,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저 앞쪽에서 네, 우회전 할게요.
아, 그 우회전이죠. 예.
예. 이 차는 선생님만 운전하시나요?
아, 같이.
아, 같이 하세요?
차도 있는데 거의 같이 많이,
네. 저단에서 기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. 저 앞쪽에 이제 지하차도 오른쪽 길로 올라갈 거예요.
예. 얘도 학습이 필요하네.
거의 100km 안쪽이면 끝나고요. 내려가실 때쯤 다 끝납니다. 언덕길 한번 쭉 올라가 볼까요? 운전 스타일이 원래 좀 스무스하게 가는 편이세요?
비슷한 거지, 그지?
엑셀 넣으신 거죠?
예, 방금은 나왔어요.
속도가 붙네요, 오히려. 언덕 올라갈 때는 좀 힘있게 잘 올라갔나요?
이 차 자체가 좀 힘은 좀 있어가지고, 힘은 좀 딸리고 이런 적은 없으니까, 땡기는 건 좀 없어졌네, 보니까.
네. 네.
그래서 놓으면은 딱 걸리는 느낌이 나는데, 걸리는 느낌이 확실히 좀 줄어요.
네.
그래서
예, 한번 쭉 밟아보세요.
오르막인데,
네, 방금도 발 놓으셨잖아요, 그죠?
예,
예, RPM을 좀 많이 적게 씁니다. 저항을 많이 줄여줘서. 저 호매실로 빠질게요.
오르막인 것 같은데,
네, 맞습니다.
오르막이 잘 안 떨어지거든요.
네, 이게 변수 기아에 따라서 RPM 몇 정도 쓰는지를 아시는 분들이나 신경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으시거든요.
예,
예, 다 와가는데 이제 변속 충격이나 이런 건 어떠셨어요?
지금은 없어요.
지금 시운전 하는 중간중간에나 이럴 때는 저는 못 느꼈거든요. 선생님 어떠셨어요?
변속 충격은 없어요, 지금. 굉장히 부드러워요, 굉장히.
네, 네,
그렇다고 막 빠르고 이러는 건 모르겠는데, 하여간 조용해요, 지금.
네네. 조금 이제 구간 자체가 많이 밟을 수 있는 구간은 아니죠.
약 미터 전방 운전하십시오.
큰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면 됩니다.
예. 잠깐 밟아볼게요.
예, 쭉 밟아보십시오. 발 떼신 거예요?
네, 됐어. 잘 가네.
쭉 밀고 갑니다.
예.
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어떠셨어요?
계속 섰을 때 충격은 없었어요.
네.
괜찮아요.
만족하십니까?
예, 잠깐만요. 좀 조용해진 것 같네. 진동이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